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자, 금요일 이십이 일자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기도에는 자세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기도에 어떤 자세들이 있는지 또 그에 따른 효과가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나누겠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당신은 기도에는 자세들이 있다는 것과 당신이 기도할 때 취하는 각각의 자세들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까? 예를 들어 기도하기 위해 침상에 눕는 것도 기도의 자세 중 하나입니다. 침대에 누워 하는 기도는 묵상기도입니다. 그러다가 당신은 곧 방언 기도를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의 영을 통해 많은 것이 나올 수 있는데 경배도 그중 하나입니다. 성경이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당신은 침대 위에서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다가 당신은 침상에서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기름 부음이 넘쳐 흘러 당신을 압도하게 될 것입니다. 곧 당신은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방안을 걸어 다닐 것입니다. 또한 무릎 꿇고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당신이 무릎 꿇고 기도하기 원할 때에는 기도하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바울은 이로 인하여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무릎 꿇고 비노니 라고 말한 후에 그가 기도하기 원하는 것들에 대해 명확하게 열거했습니다. 그리고 서서 기도하는 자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에 만일 어떤 사람과 적대 관계에 있다면 그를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입니까? 당신이 서서 기도할 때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믿음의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당신이 어떤 어느 누구에게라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된다고 재빨리 경고하십니다. 당신은 사랑 안에서 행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당신의 기도가 효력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기도 생활이 효과적이기를 바라십니다. 말씀을 공부하면서 당신은 기도의 자세에 대해 더 많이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바라십니다. 이 세상에 한 사람의 죄인이라도 있는 한 우리는 기도를 계속해야만 합니다. 믿는 자들에게 휴거가 일어나기 전까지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기도는 신성한 사역이며 믿는 자인 우리의 제사장 직분 중 하나입니다. 이것을 항상 중요하게 여기십시오.
할렐루야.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늘 정말 우리의 영을 충만하게 채우기 위해서 어, 또한 영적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기도는 어, 갈급함의 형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갈급함에 대한 표현이고 우리가 갖고 있는 어려움이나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로서 말씀으로서 또 확신을 얻고 믿음을 얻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의 좋은 교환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문제든 하나님 앞에 내려놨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갖고 있는 어려움에 대한 부담들은 주님 앞에서 홀가분하게 내려지게 될 것입니다. 만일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고갈되어서 목마름의 상태로 정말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마치 교통사고가 난 상황처럼 많은 차들이 교통사고 난 상황에 어, 트래픽이 걸려서 음, 길이 막히고 또 차가 움직이지 못하는 것처럼 어, 우리 문제가 쌓여서 기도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해결되지 않는다면 계속 어려움에 직면해서 어, 그 문제를 허덕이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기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모두 다 해결하여 주실 것이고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이 강건하고 또 믿음을 굳건하게 가짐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든지 주 앞에서 해결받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듯 기도 생활은 어, 정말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 생활하는데 너무나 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 하나 더 보겠습니다. 시편 백사십, 백사십오 편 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네, 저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희와 가까이 하시고 그 어려움들을 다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저에게 주신 아버지의 말씀에 대한 계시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예수 이름으로 구할 모든 것을 제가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그로 인해 기뻐합니다. 제 안에 있는 아버지의 생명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안에 제가 살고 움직이고 존재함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삶은 영원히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